체리 나무를 일 년 정도 키우면 어떤 나무 형태로 되냐면 이게 주관형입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주관형을 이렇게 세력 좋게 만들어 놓고 이제 변칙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보시면 주관형을 이렇게 십 센티미터 단위에서 보면 다 잘라놨죠. 지금 현재 이제 아직 눕히지 않은 상태인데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게 일 년 이제 하속이 여기 보면 다 들어와 있어요. 이런 나무들이 일 년 정도 들어가면 이제 <clears throat> 하속 들어와 있으면 이제 원래는 바로 하지 않고 내년에 꽃 피는 거 보고 열매 맺히는 거 보고, 이 나무입니다. 이 나무가 엄청 굵어졌죠. 이 나무 자체가 굵어진 나무를 뒤, 비틀어서 얘를 눕혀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형태로 변칙 개심형, 주관형에서 개심형으로 이렇게 올 연도까지 이렇게 키워서 세력을 뺍니다. 그러면 요런 나무들이 옆에서 나온 부주지들이 굉장히 가늘어요. 손가락, 엄지손가락보다 더 가는 나무 형태로 만들어 놓고 나서 힘을 빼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꽃눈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늘게 뺀 가지, 굵으면 이런 꽃눈이 안 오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꽃눈이 올 수 있도록 가지를 엄청 가늘게 일 년짜리를 묵힙니다. 그런 다음에 이 나무를 전체적으로 힘을 빼는 거죠. 나무에 힘을 빼게 해서 나중에 전체적으로 뒤틀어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형태로 똑같이 만들고 있어요. 이런 나무들도 변형, 주관형, 개심형으로 이런 형태로 지금 다 만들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식재 일 년, 접목한 지 일 년 차들도 다 보면 동일한 방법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원래 잘랐죠. 십 센티미터 아래에서 자른 다음에 눕혀줍니다. 이런 것들은 힘을 빼주고요. 요게 가운데 있는 거, 이 가운데 있는 나무를 쭉 일 년 동안 키웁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가지들이 많이 굵어지지 않으면서 가는 형태로 되고요. 이렇게 해서 힘을 빼고 나서 희생지를 만드는 거죠. 요 옆에 있는 나무들이 희생지를 만들어서 만들어 놓으면 이 년이 지나면, 원래 이 년 차들이죠. 요런 형태로 열매가 들어오면 이 희생지 나무 자체를, 가운데 있는 희생지 나무를 전체적으로, 이거는 열매가 도는 거예요. 희생지 나무를 전체적으로 비틀어서 눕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꽃눈 충실도가 얼만큼 왔나 이렇게 열매가 맺혀 있죠. 이런데 하속이 하속상 단가지 만들어 놓은 데들이 보면 이런데 꽃눈이 들어와 있어요. 이런데도 들어와 있고, 여기도 보면 이런데 꽃눈이 다 들어와 있죠. 그래서 그 삼 년째 되면 밑에 아래에서 이 부위에서부터 거의 이까지가 거의 꽃눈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이렇게 길게 하속상 단가지를 많이 만들어 놓으면 이 나무 자체가 전체적으로 꽃잎, 잎눈이, 제가 왜 이걸 만드냐에 대한 정의를 하는 게, 여름 장마 때 이 전체적으로 비가 많이 오고 이러면 짧게 이런 데 해놨는데 이 하속이 도왔는 자리들이, 이런 데들이 잘못하면 낙엽이 져서 다 떨어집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하속상 단가지 만들어 놓은 데 있죠? 이렇게 보면 이런 하속상 단가지 만들어 놓은 데는 여름이 설령 이제 잎이 떨어졌더라도 다시 잎이 나서 열 다음 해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변치 개심형이면서 케이지비 응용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형태로 나무들을 거의 다 그렇게 만들어 나가고 있고요. 이런 것들은 오래되는 나무들은 주간형으로 키우다 보니까 문제가 이제 막 열매 딸 때 나무 높은 데에서 따서 사다리 놓고 따는 형태들이 됩니다. 그렇지만 요런 나무로 만들어 놓은 것들은 열매도 빨리 들어오고 꽃도 잘 피고 이 년 만에 결과물들이 많이 생긴 걸 확인해서 지금부터는 계속 제가 이제 모든 나무들은 이런 형태, 저의 방식이긴 한데 이런 형태로 나무를 길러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